야, 이렇게 단체로 앨범 깡 하는 거 진짜 처음이다. 어, 더보이즈다. 더보이즈는 있어. 여러분, 저희 앨범 샀어요.
여기
앨범 산 애들 앨범 보여주세요. 앨범 보여주세요. 지금 얘만 지금 자기 아이돌 거 샀고 우리 지금 <laughs>
아, 나 지금 쓸데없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나 마지막.
여기다 놓는다, 여기다가.
응.
아, 홈톡 좀 빌려줘. 너 뭐 임창균 나왔으면 좋겠는 것 같아.
똑똑.
아니야? 나
창균아, 거기 있지? 아니, 왜 네가 하세요?
야,
<laughs> 얘가 해달래. 창균아, 거기 있지? 똑똑똑.
없어, 내가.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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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이씨, 이미 눈 봤어 내가.
어, 진짜? 어, 진짜?
야, 이거는 이거 꼭 아니잖아.
채영 아니야? 채영 아니야?
야, 채영이다. 야, 나 저거. 여기 들어있는 거고? 아, 맞네. 이 카메라 먼저.
카메라.
아이씨,
오, 임창균, 임창균, 임창균.
야, 이거 채영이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야, 채영이.
근데 이도 채영 아니야?
진짜 보이지 마라.
어, 임창균.
임창균이잖아, 렌즈클로. 야, 이게 친. 야, 잘 나왔네.
민니, 민니, 민니.
민니. 똑똑똑. 민니야, 거기 있어? 민니 제발 나 혼이야.
어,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앨범 진짜 야, 이건 주원.
뭐야, 저기가?
공주 옷 입고 있어.
고향 올릴게요. 저희는 포카가 되게 커요.
이거 민니 아니야?
아니, 슈 나왔어.
아니,
어,
슈 차이, 슈 차이.
아무것도 사고.
하나, 둘, 셋. 뭐야?
와, 소시지 존나 이뻐, 진짜. 야, 개 이뻐. 야, 미친 거.
대박. 야, 소시지는 잘 나왔네.
야, 근데 저 미니 체인데?
그만해, 그만해.
<laughs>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야, 소시지 존나.
자, 갑니다. 따라. 아, 이거 궁금하게 하네. 뭐야?
아니야, 개인 포카가 아직 안 나왔어.
개인 포카가 또 있어?
응. 지금 유니 포카.
이게 끝이라고?
아, 다 단체가 나왔네.
단체가 나왔나 보다.
운이 없게 단체가 나와.
무늬가 나와. 아.
뭐? 가위가위보. 아. 찬이야. 인형 아니야? <laughs> 찬이야. 나 좀 들리는 것 같아, 찬이 목소리가. 어? 찬이가 좀 들리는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로 뒤에 있어. 하나, 둘. 아, 나 진짜 여기까지 말하면 난 진짜 집 가서 울 거야. 하나, 둘, 셋.
야, 느낌 났어. 잘 나왔어. 야, 지린다, 지린다, 지린다.
야, 어떡해.
야, 야, 나 이 기술 믿었어.
야, 너 대박. 야, 지금.
유타 세트. 민니야.
어, 민니야.
들려? 야, 민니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노래를 부르고 있어, 민니가.
빨리 미안해.
아,
하나, 하나, 둘.
아니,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아, 수진 좋아.
수지.
아, 수진 좋아해.
와, 너 수지.
수진 좋아요?
와, 너.
수진 좋아요?
아, 몇 개야? 소연이다. 오케이. 마지막 앨범깡.
나도 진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빨리.
아이씨.
야, 내가 가위바위보에서 운따를 다 썼나?
아, 진짜.
진짜 세찬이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야, 지금 찬이의 그 음색이 들리고 있어.
아, 들려? 아, 찬이가 없겠네.
어, 여기 있어요.
바로 나오네.
와, 지금.
야, 잠깐만. 야, 빨리 들어. 야, 이 기세 몰아야 돼.
야, 너.
이 기세 몰아야 돼. 이 기세 몰아야 돼. 아, 이 기세 몰아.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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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오늘.
어.
되게 많아요? 아니. 아, 티켓이 하나 더 있어. 티켓이 하나 더 있어.
아, 야, 야, 야,
민니가 나왔으면 끝이지. 아니, 티켓이 있어. 야, 얘 민니
야, 얘 미니.
긴장감 있게 뜯어봐.
야, 진짜 떨린다.
누가?
아, 있어. 보이잖아, 여기 지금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나도 안 보여.
<laughs> 어디?
잠깐만.
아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처음 본 거야? 구라.
신기한.
우와!
근데 렌티 나왔거든? 렌티 나왔거든.
잘 나왔는데? 응, 괜찮은데? 일단 신기한 거야, 괜찮아.
잠깐만. 사인이 제이키드인데? 어, 맞아, 맞아. 나 이거 처음 봐. 어, 이거 처음 봐? 어, 나 이거 처음 봐. 한 개.